아파트 주택담보대출 온라인 대환대출 인프라에서 갈아타기 신청이 이제 가능해졌습니다. 2024년 1월 9일 화요일부터 시작되는데 지금은 아파트 주택담보대출 갈아타기까지만 가능하고 1월 31일부터는 전세대출까지 이제 확대됩니다. 대환대출 신청이 가능한 아파트는 일단은 KB시세, 한국부동산원 시세 등이 조회 가능한 아파트 담보대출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6개월 이상 경과된 대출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10억 원 이하의 대출이어야 하며 정상 상환 중인 대출이면 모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요 요건을 요약해 보면 첫 번째는 시세 조회가 가능해야 하고, 두 번째는 6개월 이상 된 대출이어야 하고, 세 번째는 10억 원 이하, 그리고 네 번째는 정상 상환 중인 대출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요건이 맞으면 가능한데, 단 연체된 대출, 현재 이제 연체 중이거나 법률 분쟁 상대의 대출은 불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받으실 때 저금리 정책금융상품 또는 특정 협약 금융기관 상품 특정 협약 금융기관 취급 상품은 제외됩니다. 이 제외되는 이제 대출을 보면 주택도시기금의 디딤돌 대출, 주택금융공사 보금자리론, 뭐 중도금 대출, 잔금 대출 이런 것들은 지금 이제 대환대출에서 제외되거든요. 그래서 갈아타기 신청을 할 수 없습니다. 기존에 대환대출 인프라가 없을 땐 개인이 일일이 이제 금융기관별로 그 금리 조회를 이제 신청해야 했는데, 실제로 이 과정이 뭐 거의 금리를 개인적으로 비교한다는 건 좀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죠. 왜냐하면 각 금융기관별로 각각의 이제 심사를 다 받아야 돼, 금리를 받을 수 있는데 사실 그게 이제 뭐 쉽지는 않았죠. 근데 지금은 개인이 이렇게 일일이 이제 금융기관들을 찾아다니면서 금리 조회를 할 필요 없이 대출 비교 플랫폼을 통해서 이제 모든 금융기관에 이제 그 금리를 한 번에 조회할 수 있게 됐죠. 그래서 이 대출 비교 플랫폼에서 금리를 조회하고 거기에서 낮은 금융기관에 갈아타기를 신청하면은 대환대출이 됩니다. 그 대환대출은 기존에 이제 기존 대출 갚는 조건으로 신규 대출을 받는 걸 대환대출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신규 대출로 기존 대출을 갚는 거. 근데 이제 지금은 기존 대출보다는 신규 대출이 금리가 낮은 경우에는 대환대출을 해서 이제 이자 비용을 낮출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대환대출을 이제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는 플랫폼이 나왔는데, 이게 이제 제가 직접 해보니까 뭐 정말 간단합니다. 대출 비교 플랫폼에서 이제 금리를 비교하고 금리가 낮은 금융회사에 대환대출을 신청하면은 되는데, 뭐 이때 뭐 본인 인증하고 그리고 이제 주택매매계약서 정도가 있으면은 나머지는 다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직접 금융기관에서 심사에 필요한 정보를 이제 조회하고 있기 때문에 뭐 별도로 준비할 것도 없더라고요. 대환대출이 일단은 승인되면 자동으로 기존 이제 금융기관의 대출을 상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금융기관의 이제 대출을 이용하게 되는데, 이때 금리가 이제 낮아지면은 이자 부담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주택담보대출 갈아타는 방법, 그리고 이제 대환대출 뭐 신청 이벤트 진행되는 곳이 있어서 그거 간략하게 언급하고, 주택담보대출 비교 플랫폼이 어떤 곳에서 이제 가능한지 그거에 대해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주택담보대출 갈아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뭐 앞서 말씀드렸듯 이거는 뭐 특별히 이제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보다는 대출 비교 플랫폼만 사용하면은 뭐 누구나 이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대출 비교 플랫폼은 지금 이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핀다라든가 뭐 몇몇 이제 핀테크 앱이 있었는데, 지금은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여기에서도 이제 대출 비교가 다 되거든요. 뭐 토스, 그리고 지금 오늘 확인해 보니까 카카오뱅크에서도 지금 현재 이제 이 대출 비교를 통해서 대환대출을 신청할 수 있게 서비스가 지금 오픈됐더라고요. 그래서 대출 비교 플랫폼을 이용하면은 비교하고 이제 금리를 비교하고 선택하는데 뭐 5분에서 10분 걸린다고 하는데, 실제로 뭐 좀 이 앱 사용에 익숙하신 분들은 5분에서 10분도 안 걸릴 수 있겠더라고요. 뭐 간단하게 이제 조회할 수 있고, 일단은 여기에서 대출 대상이 됐다. 여기에서 이제 내가 마음에 드는 뭐 더 낮은 금리, 금리가 있다. 그러면 거기에 그 금융회사로 이제 신청을 하면 그 금융기관에서 이제 대출 심사를 하는 데는 짧게는 2일에서 길게는 7일 정도 이제 기간이 소요됩니다. 그렇게 해서 대출 약정이 완료가 되면 이제 신규 대출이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 이 신규 대출로 기존 대출을 갚는데, 저희는 이걸 신청까지만 하지 실제로 뭐 돈이 제 계좌로 들어왔다 나가고 뭐 이런 과정은 전혀 없습니다. 신규 대출 은행에서 기존 대출 은행으로 그냥 바로 상환을 해버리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대환 대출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뭐 하실 거는 대출 비교 플랫폼 앱을 하나 설치하고 거기에 이제 가입해서 사용하고, 그리고 이제 대출 비교를 할 때 뭐 간단한 본인 인증, 그리고 이제 정보동의 이런 것들을 좀 해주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출, 준비해야 되는 서류는 뭐 주택 구입할 때 이제 매매계약서 아니면 이제 등기필증 같은 걸로 이제 대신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이 서류는 뭐 직접 제출할 필요도 없고, 요 신청하는 과정에서 이제 촬영해서 사진으로만 제출해도 이제 심사가 가능합니다. 비대면 제출이 어려운 분들은 뭐 영업점에 직접 내방해서 제출할 수도 있으니까 요런 방법들은 이제 직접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제가 뭐 오늘이 이제 첫 갈아타기 오픈이거든요. 근데 이제 주택담보대출 갈아타기 가능한 곳들을 제가 좀 조회를 해보니까 지금 현재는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카카오뱅크. 제가 사용하는 이제 다른 은행 앱에서는 지금 주택담보대출 갈아타기 뭐 서비스가 아직 눈에 보이지 않더라고요. 근데 아마 뭐 오늘 내일 뭐 짧은 시간 내에는 아마 사용하시는 은행 앱에서도 주택담보대출 갈아타기에 대한 메뉴를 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제 네이버페이에서 신청해 봤는데, 네이버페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대출 비교를 비교 메뉴를 들어가면은 신용대출 갈아타기, 주택담보대출 갈아타기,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이제 할 수 있습니다. 1월 31일이 되면은 여기에 이제 플러스 전세대출이 추가되겠죠. 지금은 이제 신용대출하고 주택담보대출까지만 이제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이제 주택담보대출을 선택하면 대출 새로 받기, 신규 대출을 받을 때도 이제 여기 뭐 플랫폼을 이용하면은 금융기관별로 대출금리를 조회하고 낮은 금리에 대출을 해주는 금융기관에 이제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볼 거는 이제 대출 갈아타기니까 대출 갈아타기를 이제 선택하면은 뭐 그 이후로는 뭐 간단한 알아둬야 될 점, 그리고 이제 뭐 휴대폰 본인 인증, 그리고 이제 마이데이터 조회 동의, 뭐 요런 것들을 이제 해주면 그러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대출 새로 받기, 요렇게 이제 마무리가 되고, 그리고 이제 대출 내가 지금 현재 이용 중인 금융회사를 이제 뭐 선택하시면 그 회사들에 대한 그 정보를 조회해 와서 현재 이제 갈아탈 수 있는 대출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바로 확인해 줍니다. 그래서 대출 갈아타기가 불가능한 대출만 있는 경우에는 갈아탈 대출이 없다고 표시가 되고, 만약에 이제 대출 갈아탈 수 있는 대출이 있으면은 이제 금리 비교로 넘어가겠죠. 지금 현재 뭐 네이버에서는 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네이버 이벤트는 뭐 언제까지 지금 되는지 뭐 일단 기간은 1월 8일자로 끝나는 걸로 돼 있는데, 현재도 지금 네이버 페이 포인트가 지급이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낄 수 있는 이자가 1원 이상이면은 만 포인트를 지급하고, 갈아타기 조회만 해도 1만 포인트 이제 뽑기, 이거는 이제 뽑기라서 뭐 지급받지 못할 수는 있지만 이런 것도 이제 지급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걸 이제 뭐 가까운 분들께 이제 이 네이버 대출 비교 플랫폼을 추천하신 분들께는 이걸 조회해서 받는 분과 동일한 혜택을 이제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많이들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대출 이자가 주택담보대출은 적으면은 1억이고 많으면은 몇 억씩 이제 되는 금액이다 보니까 뭐 0.1%, 0, 뭐 0.5% 그 차이가 매월 이제 납입하는 금액, 그 원리금 상환액에 상당히 이제 큰 차이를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많이들 알려주셔가지고 이자를 아낄 수 있게끔 주변의 분들 많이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택담보대출 이제 갈아탈 수 있는 이 대출 비교 플랫폼은 지금 현재 대출 비교 플랫폼 7개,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토스핀다, 뱅크샐러드, 핑크, 에이피더핀? 이름도 어렵네요. 그리고 이제 금융회사 자체 앱에서도 이제 아파트 담보대출에 대한 요 그 비교가 이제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이제 대환대출 가능한 은행은 뭐 34개 금융회사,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전 금융회사가 이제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있는 금융회사들 중에 신규 상품도 함께 가입 가능한 회사들은 이제 굵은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뭐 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삼성, 한화, 교보 이 빅3 회사가 신규 대출까지 이제 가능하고 아파트 대환 대출도 이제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은행은 수협, 산업, 시티은행을 제외한 모든 은행에서 이제 신규 대출이 가능하니까 이런 내용들 이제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단 뭐 오늘 그 아파트 대환대출이 가능한 아파트 대환대출 방법하고 이제 이런 주택담보대출을 더 낮은 금리로 갈아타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 사실 뭐 아파트 그 뭐야 담보대출 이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순수한 지출이죠. 뭐 이건 줄일 수 있으면 어떻게든 이제 줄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대금리 조건이 있다 그러면은 뭐 대출 1억 이상이다 그러면은 우대금리 조건을 뭐 어떤 수를 내서도 이제 맞춰서 이자 비용을 낮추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대출 2억 원 대출의 경우, 2억 원 대출의 경우 뭐 연 1%다 그러면은 1년 200만 원이거든요. 그럼 한 달로 따지면 한 달에 약 한 16만 원 정도가 됩니다. 지금 이제 뭐 한 달에 16만 원, 뭐 저희가 이제 다른 데서 이제 벌라 그러면은 이건 뭐 월급 받는 분들 아니면은 이렇게 이제 월급을 대출을 뭐 16만 원씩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쉽지 않죠. 근데 이제 이자 같은 경우에는 뭐 내가 이제 대환대출이나 이런 걸로 조금만 더 신경 써서 우대금리를 더 맞춰서 이제 금리를 낮추면 한 달에 이제 뭐 몇만 원, 몇십만 원을 이제 그냥 아낄 수 있고, 이거는 뭐 별도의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처음에 한 번만 이제 그 노력을 해놓으면 계속 이제 그 낮은 이자율이 적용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낮은 금리 갈아타는 거에 대해서는 뭐 조금 더 이제 신경을 많이 한 번 더 신경을 써주시면 될 것 같고, 주택담보대출을 뭐 쓰고 있으면서 금리가 조금 높게 적용받으시는 분은 이번 이제 주택담보대출 갈아타기 꼭 한번 조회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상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